BOGASING M5 블루투스 스피커 40W 블루투스 5.3 무선 스피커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, IPX7 방수, 30H 재생시간 뮤직박스 휴대용 강력한 인텐시브 베이스 & 하이파이 스테레오 사운드, 무선 스피커 박스 블루투스 박스 USB, EQ 야외 사용 63,719원 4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OGASING M5 블루투스 스피커 40W 블루투스 5.3 무선 스피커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, IPX7 방수, 30H 재생시간 뮤직박스 휴대용 강력한 인텐시브 베이스 & 하이파이 스테레오 사운드, 무선 스피커 박스 블루투스 박스 USB, EQ 야외 사용 63,719원 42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BOGASING M5 블루투스 스피커 40W 블루투스 5.3 무선 스피커 360도 서라운드 사운드, IPX7 방수, 30H 재생시간 뮤직박스 휴대.